오, 저기 뭐 생겼네. 어허. 날씨 좋다. 음. 토요일 주말인데 날씨도 푸근합니다. 약간 더운 정도고 오히려. 음, 튤립, 튤립이다, 튤립. 튤립 맞나? 핑크. 예쁘다. 이런 꽃도 예쁘고. 꽃시계네, 꽃시계. 아, 시계가, 시계가 가는 것 같다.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. 이 주차장은 자리가 좀 없어요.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이 주차장이 나은데. 야, 이제 해가 지려고 한다. 아, 날씨도 푸근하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주고, 예, 행복한 주말, 행복한 봄날 되세요.